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은 직선 x는 마이너스 이의 대칭이래. 그때 두 점에서 만나지. 그러니까 얘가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요 점이랑 이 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야. 이때 첫 번째 점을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 우리가 f의 알파가 영, f의 베타가 영 이걸 알 수 있어. 이때 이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의 합을 갖다 구하라고 했지. f, x, 이엑스 빼기 삼 이퀄 영의 두 근의 합을 갖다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그때 이 x 값을 구하면 한번 써보면 f의 이엑스 빼기 삼 이퀄 영 이것을 만족시키는 x 값을 찾아보면 요거 자체가 알파가 되는 x 값이 여기서의 정답이잖아. 그러니까 얘 자체가 알파가 되는 x 값을 찾아보면 이엑스 빼기 삼이 알파가 되는 x값, 이엑스가 알파 더하기 삼, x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삼. 그러니까 여기서의 해가 얘겠지. 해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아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여기 보면 요거 자체가 요거 안쪽에 있는 이거 자체가 베타가 되면 정답이 나오잖아. 이게 베타가 됐을 때, 어, 됐을 때 x값이 여기서의 정답이니까 얘가 베타가 될 때를 찾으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것이 베타가 되는 x값이 여기서의 해니까 이엑스 자체가 베타 플러스 삼, 따라서 똑같이 x값은 이분의 베타 플러스 삼. 그러니까 여기서 f의 이엑스 빼기 삼 이퀄 영의 정답이 첫 번째 정답은 이거, 두 번째 정답은 이거. 그래서 이 두 근의 합을 갖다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분의 알파 더하기 삼이랑 이분의 베타 더하기 삼이 여기서의 최종 정답이야. 그래서 얘를 계산해보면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이니까 육 이렇게 되지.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해야 돼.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을 더한 건 몇이냐 이걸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살펴볼 수 있어. 이 점과 이 점이 이 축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이 축이 x가 마이너스 이잖아. 얘는 얘랑 얘랑 더한 거의 절반이 x가 마이너스 이인 거야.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음, 영을 기준으로 여기가 뭐 삼 있었고 여기가 뭐 마이너스 삼이 있었어. 그러면 이 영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삼과 마이너스 삼, 이 대칭이잖아. 이 삼과 마이너스 삼을 더한 다음에 그의 절반 한 게 영이야. 뭐 예를 들어서 하나만 조금 더 해보면 요런 거겠지. 뭐 여기가 일, 이, 삼 이렇게 봤을 때 이 이라는 이 숫자는 여기랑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일과 삼을 더해서 일과 삼을 더하고 절반하면 이가 나와. 그래서 얘는 결국에는 이 이 차의 대칭 성질에 의해서 알파랑 베타랑 더한 다음에 그거의 절반 한 게 바로 x가 마이너스 이, 여기 지점이 마이너스 이, 얘랑 얘 알파랑 베타랑 더한 것의 절반이 마이너스 이다 라는 어, 성질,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알파랑 베타를 더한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양변에 이, 이를 합 곱하면 이게 마이너스 사지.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사였기 때문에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이, 정답은 일. 이렇게 체크가 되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최종 정답이 일이었어. X에 대한 방정식 이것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갖는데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일단은 절대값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 그래프 자체를 좀 음, 그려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일단 네 개의 실근을 갖는다. 이거 이렇게 한번 해석 한번 해볼게. 먼저 얘를 이쪽으로 숑 보내봐. 그러면 절대값 x제곱 빼기 일, 얘가 x 플러스 k지. 그러니까 이걸 좌변과 우변을 함수로 해석하면 얘를 따로 그리고 얘를 따로 그려서 해석하겠다는 소리야. 그러면 이 그래프를 지금부터 그려볼게. 우리가 절대값 어, 함수 그리는 걸 배웠기 때문에 어, 쟤를 한번 그려보면 좀 정밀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x축 y축이 돼 있지. 그 다음에 일단 y가 x제곱 빼기 일, 그러니까 좌변에 있는 함수를 지금부터 그릴 거야. y는 x제곱 빼기 일을 한번 그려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음, 꼭지점이 영, 마이너스 일이면서 그리고 얘가 요렇게 아래로 볼록인 그런 형태겠지. y는 x제곱 빼기 일. 그런데 이거 자체가 어, x절편은 좀 보면 x절편은 y에다 영 집어넣었을 때 x값이니까 이때 x제곱이 일, 그래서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기 점이 마이너스 일, 여기 점이 일인 것까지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어. 그런데 이거 자체가 이제 절대값을 붙였잖아. 절대값을 붙였으니까 모양이 얘가 좀 이렇게 되겠죠. 모양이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왜냐면 요거 자체에다 절대값을 붙였으면 아래 있는 부분이 숑 위로 올라온다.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 조금 여기 아래쪽 부분을 지울게. 여기를 요렇게 지울게요. 그러니까 저렇게 올라온 형태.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여기가 일이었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걸 해석하니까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자, 두 번째, 이 y는 x 더하기 k를 한번 지금 또 그려보면 얘 그래프를 y는 x 더하기 k 한번 초록색으로 한번 해보면, 자, 그러면 y는 x 더하기 k가 기울기가 일이잖아. 일 차 함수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일인 일 차 함수를 한번 그려보면 얘가 요렇게 나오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분명히 이런 식으로 지나갈 텐데, 그런데 요거 보면 요 빨간색이 좀 굵으니까 조금 다른 걸로 조금만 얇게 가자. 어. 빨간색으로 얘를 이렇게 좀 갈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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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자, 그런데 아까 전에 y는 x 더하기 k 이게 일 차 함수인데 기울기가 일이니까 한 칸 갈 때 한 칸 가는 그런 형태였을 거다. 그러니까 이 y는 x 더하기 k 자체가 이게 일 차 함수야, 일 차 함수. 그러면서 일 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한 칸 갈 때 한 칸 간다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기울기는 고정인 거야. 근데 이 k 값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지. 요게 k 값에 따라서 왔다 갔다 거려. 예를 들어서 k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 이게 왔다 갔다 k가 k가 크면 클수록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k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형태였을 거다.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이렇게 쭉 그려볼게. 자, 그러면 k가 만약에 봐봐. 내가 그림을 얘가 k가 뭔지 몰라도 이 그림상에서 이게 왔다 갔다 거릴 텐데 기울기가 일이니까 이렇게 된다고 할게. 이렇게 한, 지난다고 하면 좀 보면, 자, 얘가 여기선 한 점에서 만나지. 그러니까 여기서 한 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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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그리고 이 순간에 세 점. 이 순간에 세 점인데 여기가 네 점, 네 점, 네 점, 그리고 한 점 이렇게 나오지. 다시 이 그림이 내가 이거 요거 그래프를 좀 빠르게 다시 그릴게. 이게 지금 너무 굵으니까 다시 좀 예쁘게 그리면 좀 이렇게 할게요. X축, Y축, 아까 어 마이너스 일, 그다음에 여기가 일, 여기가 일. 그래서 그림이 y는 어 절대값 x제곱 빼기 일이 함수가 이렇게, 그 다음에 요 함수 자체가 초록색으로 보면 요거였지. 이런 식으로 한 칸 갈 때 한 칸 가는 그런 상태. 한 칸 갈 때 한 칸 가지. 그러니까 요게 왔다 갔다 거리는 형태. 요게 왔다 갔다 거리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어, 이런 식으로 될, 될 거다. 자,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일일 때 이게 되겠지.
자, 그래서 그럼 봐봐, 다시. 한 점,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세 점, 그리고 네 점, 여기서 네 점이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서 네 점, 네 점, 네 점, 세 점 이렇게 되지. 지금 보여? 빨간색이 여기 좀 더 이렇게. 그러면 다시 한 점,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세 점, 네 점. 여기 보면 네 점인 게 여기 정밀하게 봐봐. 여기가 하나, 둘, 셋, 그리고 네 점 이렇게 나오지. 지금 네 점. 그래서 네 점, 네 점, 그리고 어느 순간 세 점. 왜 이게 세 점이냐면 여기서 정밀하게 보면 하나, 둘, 세 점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보면 그 경계를 한번 살펴보면 그 세 점인 상황부터 시작인 거잖아. 세 점인 상황에서 살짝 올라가면 그때부터 네 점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이게 네 점으로 되지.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날 때를 살펴보는 거야. 그럼 이 점을 지날 때 보면 y가 x 더하기 k 이 점이 마이너스 일, 영 지날 때를 살펴볼 수 있겠지. 그때 세 점이 시작되지. 그러니까 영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k. 그러니까 이때 k 값은 일. 그러니까 k가 일일 때부터 세 점이 시작되는데 언제까지냐면 요게 네 점, 네 점, 그리고 세 점 접할 때까지지. 누구랑 접할 때? 바로 여기랑 접할 때야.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요 위로 볼록인 이차함수랑 이 초록색인 일차함수가 접할 때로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 이차함수는 우리가 x제곱 빼기 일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형태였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y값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인 그런 함수였을 거라고. 왜냐면 이 절대값이라는 게 붙어 있었기 때문에 얘는 y는 x제곱 빼기 일이었고 이렇게 위로 볼록인 상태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이었을 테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거. 그래서 이런 함수와 이런 일차 함수에 접할 때를 살펴보자 이거야. 얘를 살펴보면 얘가 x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이랑 이거랑 그 다음에 x 더하기 k가 서로 같을 때를 살펴보아. 그럼 x제곱 더하기 x 그 다음에 더하기 k 빼기 일 이퀄 영이지. 그럼 얘가 접할 때이기 때문에 판별식 d가 몇?
빵. 그때의 k 값을 살펴보면 돼. 그래서 b제곱 빼기 사 에이씨 하면 k 빼기 일 equal 빵. 따라서 일 빼기 사 케이 플러스 사 equal 빵이지. 그럼 사 케이가 몇이냐면 단순 계산 오잖아. 그러니까 k 값은 이때 사분의 오인 거야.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접할 때는 k가 사분의 오일 때까지. 결국에는 잘 봐. 최종 결론은 뭐냐? 얘가 이 세 점부터 세 점인데 네 점, 네 점, 네 점, 네 점, 네 점, 어느 순간 다시 세 점. 그럼 그 이때 k가 이때는 사분의 오, 이때는 일. 그러니까 k 값이 사분의 어, 일과 사분의 오 사이를 왔다 갔다 거리면 얘가 실근 네 개를 갖는다는 뜻이야. 그래서 최종 정답은 어, 얘가 되겠죠. k가 일과 사분의 오 사이. 이차함수 y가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오잖아? y는 이엑스 더하기 k죠? 이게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러니까 이 차가 이렇게 있었을 거고 일 차가 이렇게 있었을 텐데, 요 이 차는 y는 x의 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오였을 거고, 요거 일 차는 y는 이엑스 더하기 k였을 거야. 그때 두 점에서 만나는데 이 점이랑 이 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형태겠지? 그래서 얘를 갖다가 알파라 생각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한번 보면 우리가 음 이렇게 식을 한번 세워볼게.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오랑 그 다음에 이엑스 더하기 k가 만나는 걸 살펴봐. 그래서 얘를 왼쪽으로 이렇게 넘겨. 그러면 x제곱 빼기 칠 엑스 더하기 오 마이너스 k equal 영 되지. 그러면 이 모양은 이제 어떤 모양이 되냐면 이 차랑 그 다음에 x축 사이의 관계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어쨌든 이 점이 알파였고 이 점이 베타였기 때문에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이게 몇이냐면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칠. 그리고 알파 베타가 a분의 c잖아. a분의 c. 그래서 얘가 오 마이너스 k였던 거야. 현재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상태. 그런데 조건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두 점이 여기랑 여기서 만났는데 이 교점의 사이가 이게 십이래. 그러면 우리가 여기가 알파 컴마 이 알파가 이 일 차를 뚫고 지나가니까 여기다 일, 알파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 알파 더하기 k지. y좌표가. 이거 이 알파 더하기 k. 그럼 여기는 베타 컴마 여기가 이 베타 더하기 k가 돼. 그러니까 베타를 여기다 좀 집어넣어 본 거야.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는데 우리가 어차피 일 차에다 집어넣거나 여기다 집어넣어 똑같은 y값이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어쨌든 두 점이 있을 때 이 거리가 십이다.
그래서 두 점 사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 x좌표에서 x좌표 뺀 거의 제곱 더하기 루트 씌워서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y좌표에서 y좌표 뺀 거, 그러면 이 알파 더하기 k에서 빼기 이 베타 더하기 k를 빼면 kk 없어질 거고 이 알파 빼기 이 베타지. 그래서 이 알파 빼기 이 베타의 제곱, 얘가 그 거리가 십이 됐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양변을 제곱하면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이 알파 빼기 이 베타의 전체 제곱이 백 이렇게 되지. 그런데 어차피 봐봐, 이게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얘를 이로 묶으면 알파 빼기 베타 이것의 제곱이 될 텐데, 이거 백일 텐데, 요거는 제곱자리가 이렇게 제곱 제곱 해주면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얘가 사에다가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단순 계산, 요게 백이야. 그러니까 알파 빼기 베타가 이런 뭉탱이가 다섯 개, 얘가 지금 사 더하기 일이지. 그래서 얘가 백 되니까 우리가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 이게 이십이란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총 종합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오, 어, K를 구하면 돼. 자, 그럼 조건이 이제 근과 계수, 어, 우리가 곱셈 공식 변형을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비교해서 맨 앞에 거 제곱, 맨 뒤 거 제곱 똑같지. 싹 다 곱해서 두 배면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좌변이, 우변은 싹 다 곱해서 두 배 하면 이 알파 베타니까 빼기 사 알파 베타 해야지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아지잖아. 빼기 사 알파 베타. 그래서 요게 이십이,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니까 칠의 제곱 빼기 사 곱하기 알파 베타 대신에 오 빼기 k를 집어넣어. 그래서 요게 사십구 마이너스 이십 더하기 사 케이잖아. 이십구 마이, 이십구 더하기 사 케이니까 요 사 케이가 이십구를 왼쪽으로 넘겨. 요게 마이너스 구 되지. 단순 계산. 요게 마이너스 구. 그래서 요렇게 나오고, 따라서 k 값은 몇이냐면 마이너스 얘가 사분의 구가 최종 정답일 거다. 그래서 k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였어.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에 대해서 조건을, 어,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대. 모든 x에 대해서 이것이다 라고 돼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뜻이겠지. x축 y축이 있었을 때 뭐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얘가 f의 이가 f의 사랑 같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일, 이, 삼, 사였을 때 f의 어떤 특정한 이란 값과 어, 사, f의 이, 그러니까 이 이를 집어넣었을 때 x에다 이를 집어넣었을 때의 해당하는 y 값과 사를 집어넣었을 때의 해당하는 이 y 값이 모두 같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이 값과 요 값이 똑같다. 그러면 일을 집어넣어도 봐봐, 지금 문제에서 x에다가 뭐 이를 한번 집어넣어도 f의 일 값이 f의 오랑 똑같지. 그러니까 f의 일 값이나 오 값이나 똑같다. 그러니까 특정한 어떤 x에 일을 집어넣었을 때의 y 값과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어, 값인 오를 집어넣었을 때의 y 값이 서로 같다. 그래서 요런 모양. 그러니까 걔, 얘는 결국 뭘 의미하냐? 삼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삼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일 거다. 그래서 이차 함수기 때문에 이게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만약에 아래로 볼록이었다면 이런 상태였을 거다라는 걸 의미해. 그럼 얘를 보면 결국에는 f의 삼에서 x 뺀 거랑 f의 삼에서 x를 더한 게 똑같다. 즉 삼이 기준으로 삼에다가 더하거나 뺀 이 위치가 서로 똑같다. 즉 삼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된다 이런 뜻이겠지. 자, 그래서 어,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게 맞죠? 기역번. 자, 그 다음에 보면은 그러면 꼭지점에 이제 어, x좌표가 삼인 걸 알았으니까 우리가 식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겠지. 이차 함수식. Y가 a에다가 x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b 이렇게 우리가 식 만들 수 있는데 요게 일, 마이너스 일, 이 지나고요. 그 다음 요게 사, 십칠 지난대 문제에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지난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x자리에다 마이너스 일, y자리에다 이를 집어넣어. 그럼 식 하나 만들 수 있고 x자리에다 사 집어넣고 y자리에다 십칠 집어넣어. 그럼 식 두 개를 만들 수 있지. 그래서 연립방정식 풀어서 a값과 b값을 구하면 최종 이차 함수를 만, 어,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럼 집어넣으면 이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a에다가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b니까 우리가 이가 십육 에이 더하기 b 이런 첫 번째 일 차 방정식 하나 만들 수 있지. 두 번째 십칠 두 번째 점을 집어넣으면 a에다가 사 빼기 여기다가 사 집어넣으면 사 빼기 삼이니까 일의 제곱, 그러니까 a만 남지. 그러니까 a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이 두 번째 식을 만들 수 있어. 연립하면 되겠죠? A 더하기 b가 십칠, 그 다음에 십육 에이 더하기 b가 이, 두 개를 연립해. 빼. 그럼 마이너스 십오 에이가 얘가 십칠에서 이 뺐으니까 십오 이렇게 되지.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 돼. A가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b는 어 십칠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b니까 b 값은 십팔 이렇게 나오지. 아, a가 마이너스 일, b 값은 십팔. 그러니까 우리가 최종 모양이 y가 a에다가 마이너스 일에다가 a 대신 마이너스, 그 다음에 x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얘가 십팔, 이런 이차함수 모양이었을 거다가 보이는 거야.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요게 이제 나왔는, 나온 건데 일부터 팔까지 이차함수 이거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칠이다 라고 했으니까 그려보면 이게 위로 볼록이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가 꼭지점이 삼일 때 여기가 해당하는 y값이 요게 십팔이었던 거지. 여기가 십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 일부터 삼까지니까 일인 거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라고 했을 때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일 때 십팔은 어, 아, 팔은 한 이쯤 되겠지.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러니까 여기였겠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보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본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최소값과 최소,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최소값은 x에다가 팔을 집어넣었을 때의 y값이 이, 여기가 최소값이지. 그러니까 여기 이 x 요거에다가 팔을 집어넣어. 그러면 y가 마이너스에다가 팔 빼기 삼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그 다음 플러스 십팔 되지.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칠 나오지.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칠, 즉 최소값이 마이너스 칠이다. 맞죠? 자, 그런데 디귿번 보면 요게 에프엑스잖아? 요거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에 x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십팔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자, 디귿번에서 이게 에프엑스였는데 지엑스라는 게 지엑스가 에프엑스 대신에 x 대신에 x 더하기 삼을 집어넣은 거래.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는 x 대신에 x 더하기 삼을 집어넣어라 이런 뜻이니까 마이너스에 x 대신에 x 더하기 삼을 집어넣어. 그 다음 빼기 삼 이렇게 되지. 더하기 제곱 더하기 십팔 이렇게 돼. 그래서 얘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삼, 삼 없어지고 x의 제곱 더하기 십팔 되지. 그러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삼이 얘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십팔 되는 거야.
요게 gx래. 요게 gx. 그러니까 문제에서 다시 한번 써보면 gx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십팔 되지. 그래서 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마이너스 gx를 물어봤으니까 g의 마이너스 x를 물어봤으니까 얘를 집어넣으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데 똑같죠? 왜? 마이너스 x의 제곱은 그냥 x의 제곱이니까 여기가 x의 제곱 현재 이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gx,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gx 하면 어, gx가 요거였는데 지금 gx가 얘인데 여기다 마이너스 배를 하잖아? 양쪽에 마이너스 배를 해봐. 마이너스 gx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십팔에다가 앞에 마이너스 붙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gx는 문제에서 x의 제곱 빼기 십팔이지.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얘랑 얘랑 똑같다 했잖아. 지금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틀렸다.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틀렸죠. 디귿번. 정답은 그래서 기역 니은이었어.